고양이 방귀 그냥 웃고 넘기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양이 방귀 냄새에 숨겨진 건강 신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강아지 같은 경우는 보호자분들 옆에 항시 따라다니기 때문에 방귀나 이런 것들을 끼는 것들을 목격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고양이 같은 경우는 보호자분들 옆에 없는 경우들도 있고 혼자 있는 시간들이 많다 보니까 우리 애기가 방귀를 꼈나 하는 경우들도 많단 말이죠. 고양이들이 갑자기 이제 방귀가 잦아지거나 아니면 방귀 냄새가 좀 심하다 하면은 갑작스럽게 바뀐 사료들이 문제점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간식들, 과도한 간식 있죠. 통조림이나 캔 이런 것들 많이 줘서 장 트러블 있는 경우들도 있어요. 소화 불량도 있고. 예방 방법은 스트레스 줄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유산균 먹이기, 유산균 급여하기예요. 그래서 애기들 유산균을 급여하고 장 트러블 완화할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지금 먹는 사료가 그래도 장에 맞지 않으니까 소화가 잘 될 수 있는 사료로 바꿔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